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구매 대행인데요. 구미에 계시는 고객님이 사정상 차를 이렇게 보러 다니실 수가 없는 사정이라서 상담을 하고 고객님 조건에 맞는 차 중에서 지금 눈에 띄는 차가 있어가지고 그 차를 지금 보러 대전 디오토몰로 가는 길입니다. 어떤 차인지는 디오토몰에 가서 영상을 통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지금 이제 눈에 띄는 차거든요. 고객님이 의뢰하신 조건에 맞는 차인데 요걸 일단 꼼꼼히 한번 살펴보고 제가 다시 한번 이 차의 전반적인 상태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시운전을 잠깐 해보고 먼저 차량 하부를 좀 떠서 밑에 하부 상태, 부식, 그리고 누유 이런 것들을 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먼저 확인을 하고 괜찮았을 때 이제 충분히 시운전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외관하고 실내, 그 다음에 카센터까지 올 때까지의 주행 상태는 솔직히 너무나 만족스러워요. 12만 킬로짜리 치고는 옵션도 너무 좋고 차량 하부를 먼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차가 2010년식에 12만 4천 킬로 탔어요. 그리고 운전석 앞펜다만 단순 교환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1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10만 킬로가 넘었다고 하면 약간 불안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주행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차량 하부로 떠봤을 때 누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부식은 subframe 쪽이나 이런 데 부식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차체 골격의 부식이 아니고 subframe 앞에 그 프론트하고 뒤쪽 리어 쪽에 subframe, 그거는 앞쪽은 많이 부식이 없는데 뒤쪽은 이때 당시 이 차의 단점이에요. 얘랑 차대를 같이 공유하는 자동차 트라제 XG, NF 소나타 시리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앞쪽보다 뒤쪽 subframe 쪽에 부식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이 차는 부식이 조금은 있어요. undercoating을 해놨어요. 그리고 아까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플로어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 그 부분 위까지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위아래로 undercoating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 트렁크 플로어가 교환된 게 아닌가라고 해서 다시 성능장에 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교환된 게 아니고 그냥 위아래로 좀 두껍게 undercoating을 해놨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동차 플로어 패널 쪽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으로 undercoating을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누유, 누수 이런 것들은 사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운전석 쪽에 upper arm은 언젠가 한 번은 교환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추정인데 조수석 쪽 knuckle arm도 운전석보다는 조금 상태가 좋아요. 그거는 제 추정이에요. 추정인데 그냥 운전석보다는 조수석 쪽 knuckle arm이 조금 더 좀 많이 깨끗하다, 뭐 그 정도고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차가 2.7 뮤 엔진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이 더 잘 아시는 것처럼 뮤 엔진은 엔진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엔진이 한번 뉴 럭셔리나 이제 더 럭셔리로 넘어가면서 기존에 있었던 뮤 엔진에서 그 흡기 시스템이 한번 바뀌었는데, 가변 흡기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흡기 매니폴드 안에 별도의 그 swirl 밸브가 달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throttle body에서도 한번 뭐 이렇게 제어를 해주지만 흡기 매니폴드 안에서의 swirl 밸브에서도 더 미세하게 한 번 더 조정을 해주는, 그래서 뭐 연비를 조금 더 좋게 하는. 지금 이 차는 5단 미션이 아니라 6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6단 미션이기 때문에 뭐 최고속이라든지 아니면 연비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5단 미션보다는 조금 더 좋겠죠. 잡소리 같은 경우는 12만 킬로 탔으니까 미세한 잡소리는 들릴 수 있을까? 뭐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잡소리가 전혀 안 난다라고 보는 거는 좀 거짓말인 것 같고, 연식에 따른 아주 미세한 하지만 거슬리지는 않는 그런 종류의 어떤 잡소리, 뭐 그 정도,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걔는 특별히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고, 시운전 끝나고 제가 다시 한번 이 차를 그 외관이나 실내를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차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차를 다 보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한번 뮤 엔진이지만 개량이 된 엔진이에요. 왜냐면 그 swirl 밸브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흡기 매니폴드에서 한 번 더 개량된 엔진이에요. 무게는 좀 가벼워지면서도 그래서 연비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개량한 엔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는 누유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제가 뭐 밑에서도 확인을 했고 그다음 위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을 했지만, 예, 누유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게 제 눈에는 누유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밑에 그 V형 엔진들 같은 경우는 이 앞뒤 엔진 중간에 약간 엔진 오일이 보이는 경우들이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게 물론 엔진 세차를 해놓기는 해요. 그런데 엔진 세차로도 요게 잘 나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닦아서 깨끗한 게 아니라 그냥 깨끗한 겁니다. 그리고 타이밍 벨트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면 예, 워터 펌프가 교환이 돼 있어요. 예, 워터 펌프가 교환됐다는 건 타이밍 벨트 세트를 어셈블리로 교환을 했다는 얘기고, 저쪽에 텐션 베어링하고 idling 베어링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얘는 교환이 됐어요. 그리고 발전기도 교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2만 4천 킬로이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소모품이 지금 이 차는 교환이 된 상태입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에어컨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교환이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얘는 발전기까지 교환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상당히 좀 만족스러울 것 같고, 그다음에 워터 펌프 교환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 라디에이터 호스 위아래까지 같이 교환을 하고 서모스탯까지 교환을 하거든요. 그것까지 교환이 됐겠죠? 네, 생각이 있는 정비사님이라면 아마 교환을 하셨을 겁니다. 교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휠 하우스나 뭐 inside panel, inside member 그런 부분에서의 손상은 전혀 없습니다. 이 운전석 앞 펜더만 단순히 교환됐고 본네트도 살아있고요. 자동차를 의뢰하신 분이 건설기계 정비 기능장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분이 지금 움직이실 수가 없어가지고 저한테 구매 대행을 의뢰하셨고, 고객님 조건에 맞는 금액에서 어떤 차가 좋을지 제가 생각을 해보고 지금 현재 이 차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차는 1년에서 1년 반만 탈 차예요. 왜냐하면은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나올 그 신형 그랜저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 본의 아니게 지금 타고 다니시는 그랜저 HG가 사고로 인해서 폐차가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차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이 차는 그 정도 탈 컨디션보다는 월등하게 좋겠죠. 지금 전 차주가 자동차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타이밍 벨트 세트가 전체적으로 교환이 됐고 발전기도 교환됐습니다. 지금 제가 꼼꼼히 봤을 때 아주 뭐 한두 개의 문콕 정도는 보여요. 그런데 그거는 문제 삼을 필요가 없는 부분들입니다. 가격도 생각해야 되고 연식도 생각해야 되고 키로수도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중고차가 문콕이 없는 차가 어디 있어요, 그죠? 여기 지금 보시면 앞유리가 깨져 있죠? 이게 이쪽 부분이 열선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앞유리 열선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여기 보면 한번 쇼트가 난 거예요. 예, 불꽃으로 쇼트가 나가지고 이게 나간 겁니다. 이게 앞유리 열선이 들어가 있는 게 옵션인데 이 들어가 있는 차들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쇼트가 나가지고 앞유리가 이렇게 깨지는 차들이 있어요. 요것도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 차는 아니나 다를까 유리가 금이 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앞유리를 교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중고차 차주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요거는 교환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교환하실 때 차대 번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이 앞유리에 열선이 들어가 있는 유리로 교환이 돼요. 그런데 이 커넥터 빼놓으셔야 됩니다. 혹시나 나중에 유리 교환하실 때 앞유리 열선은 죽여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요거 살리면 나중에 또 쇼트 납니다. 그래서 유리 깨져요. 지금 봤었던 내용을 다 고객님에게 전해드렸고, 고객님에게 전체적인 견적이라든지 그런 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어떻게 뭐 판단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하신다고 하면 뭐 서비스로 엔진오일 정도 교환을 하고, 그리고 제가 고객님이 있는 곳 구미 쪽으로 차를 좀 가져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